<laughs> 아, 감자칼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 어...
절대레 섹스 탑.
레이섹스타드라고 이, 이 감자 깎는 칼이 있어요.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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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감자칼입니다. 어떤 정신 나간 사람이 감자칼이라고 이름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저게 감자칼이에요. 아, 얘는 어 둔기기 때문에 이제 약특을 챙길 수 있죠. <laughs> 이 약특을 챙길 수 있어요. 자, 레이 그래 레이섹타드가 왜 구대기인지 알려드릴게요. 자, 오목조목 파헤쳐 봅시다. 자, 지금 커스텀 강화를 해서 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기본 회심이 없어요. 이 무기는 기본 회심이 없습니다. 그냥 적절한 걸로 비교해 봅시다. 어, 아니, 워터 탐탐이랑 비교합시다. 자, 육 레어인 워터 탐탐보다 깡공이 낮아요. 그죠? 워터 탐탐이보다 깡공격력이 낮습니다. 오직 좋은 건 흰세리가 시작된다는 거. 근데 깡공격력을 너무 어마어마하게 많이 희생을 했죠. <laughs> 워터 탐탐은 커강이라도 한 번 더 하죠. 뭐 다 슬롯도 줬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워터 탐탐은 공격력 대가 있어요. 자, 레이세크타드 공격력 대가 없죠. 그러니까 애초에 지약 무기를 이제 타고난 녀석입니다. 이제 어, 싹 다 구데기만 다 찍었어요. 유일하게 풍압 무효가 눈에 띄네요. <laughs> 풍압 무효가 있었네. 오, 아, 그리고 이 무기의 메인 딜은 체력 회복 소입니다. 어, 크게 한번 찍고 보라색으로 짧게 그러니까 톡 치고 크게 한번 찍고 톡 치고 그것만 번갈아 가면 그것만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돼요. 아주 연주하면서 이제 체력 회복도 살짝 챙겨볼 수 있고 뭐 그런 악보입니다. 나머지 악보는 다 필요 없어요. 다 연주하기도 힘들고 만들어내기도 힘들고. 지금 저에겐 열 타수의 흰예리가 있고 회심률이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아, 참고로 저는 이 피리를 들고 용결정 땅 꼭대기에 들어가서 <laughs> 바젤을 어, 만남과 동시에 도주를 하지 못하게 <laughs> 수렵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만난 장소에서 바젤 체력을 다 빼는 그 챌린지를 한 적이 있어요.
마하반야 바라밀다심경 마하반야 바라밀다심경 환자제보살 행신마자 바라밀다시 오온개공덕일체고에 사지야 색구리공 공부리 공시색수상지.
자! 됐어! 됐어! 했어! 아! 아! 했어! 됐어! 했어! 해냈다! 개 같은 거! 하지마! 하지마! 이런 거 퍼뜨리지마! 이런 문화! <laughs> 다 챙긴 것 같네요. 가봅시다. 우리에겐 풍압 무효가 있어요. 사실 피리는 풍압 무효가 필요가 없습니다. 어, 뭐 헬플레어를 견디기엔 풍압 무효가 좋겠지만 어, 평소에 슈퍼아머 모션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 그냥 의식하지 않고 헬플레어 대, 대비를 본인이 잘 할 수 있으면 딱히 풍압 저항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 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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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오셨어요? 언제 오셨어요? 깜짝이야! 씨! 유사 공포 게임 이거! 구르고 구르고 쳐맞고 뒤지고. 아니 피우비 못 버티는데? 잡을 수 있을까? 어, 단기 최면설! 연주. 과감하게. 앞으로 연주. 아, 싸다고 쳐맞고. 연주 두 번 못하네요. 한 번만 해야 되네. 돌아봐. 구르고. 구르고. 톡 치고, 싸다고. 톡도 제일 빠른 공격인 톡도 안 먹히네. 야, 피리는 진짜 생지옥이구나. 구르고. 어? 그거 할 거야? 그거 할 거야? 그거, <laughs> 그거 할 거야? 선물을 준비할, 선물을 준비했는데? 앙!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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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타지네, 단차가. 아, 낮춰야지, 그렇지. 어, 낮춰야지. 어디서 갑옷을 쌓으려고. 아, 아, 왜, 왜 하필 날개 쪽이야? 아니, 저기요? 아이. 여변주. 아, 일로 밀려오고. 어? 저쪽으로. 일로 와야지, 그럼 일단 또. 그렇지. 그렇지. 아, 아, 불이 튀네요. 불이 튀네요. 또 튀네요. 언제 또 불이 붙었대? 손, 손으로 휘두르면 불이 붙는구나. 손으로 휘두르면. 아무것도 못하고 개찐다, 찐따같이 계속. 때려! 그렇지. 빠! 아변주. 야, 머리 하나도 안 들어갔네요. 빠! 속연, 속연, 속연. 오케이, 오케이. 흰예리 유지했어. 이겼어. 흰예리 유지했어. 하, 날개랑 팔에 다 맞네. 구르고. 이쪽 쳐다보고, 구르고. 싸다고. 오케이. 한 단계 낮추고.
체력 회복 소로 연주하면 되겠죠? Y로 찔러서. 가만히 있어. 아줌마 가만히 있어! 예쁜 소리를 들려드릴게. 안돼, 가지마. 글로 가지마. 글로 가지마. 글로 가지마. 아, 하필 여기야. 여기, 여기 제일 왜 벽에서 비비게 만들어놔가지고 이 개같은 똥개미 이거. 신중하게. 시간 많아요. 연주. 아. 뒤연주. 오케이. 타격감이다 이게. 빠. 빠지고. 다 꺼졌네요. 역시 얼음으로 맞으니까 꺼지죠? 어? 어디 보세요? 어우, 아유, 한 단계 그새 올렸네요. 구르고. 톡 치고 연주. 빠! 하나 쳐맞고. 여기서 비비시네. 태워 왔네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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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태호야, 나봐줘, 나봐줘. 으르릉 몇 번 하고. 태호야, 으르릉 안 하냐? 아, 이 미친년 이렇게 날뛰는데? 어, 그러고. 은신. 발견한 태호가 떠나려고 합니다. 아, 이거, 이거 냄새 맡고 오는 거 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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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도 밟지, 이거. 미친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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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오이, 내, 내, 냄새 맡고 오는 거 봐, 이거. 오, 미친년, 미친. 총각 냄새 맡고, 이거. 어우, 싸다고. 어, 일로, 어, 일로. 머리 빠지고. 아오? 바깥쪽으로 빠져야 되나? 어후. 어? 불길하죠? 가자. 다음 맵 가 있을까? 뭐한데? <laughs> 여자의 직감은 무섭다. 체력 회복, 아, 아니, 분노니까 데려옵시다. 그래, 다음 맵 가있자. 어, 분노면 따라와요. 분노니까 가있읍시다. 호! 뭔가 효율적으로 딜한 느낌이 전혀 안 나는데? 와, 꼬리 맞을까? 어, 꼬리 맞겠다. 오케이. 아, 근데 머리가 저쪽에 있어서 손해네요. 머리를 맞췄어야 되는데. 두. 뒷방향 연주. 마지막 거 빗나가고. 하나 맞았네요. 빠지고. 와. 빠. 손 맞고. 아, 아, 아. 저 짧은 건 꼬리 앞에 있으면 안 맞는 거 아니었나요? 연주 좀 채워놔야 되는데? 좀만 싸웁시다. 오, 크게. 체력 회복 소. 자르고. 크게. 오케이.
통합무용 충전해놓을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와! 못 구르죠? 연주 중간에 못 굴러요. 그래서 이 피리가 이제 어려운 이유가 그거죠. 꼬리. 투투 결정이 하나밖에 없었네? 여기 다시 와봐요. 다시 와봐요. 아니, 다시 와보라니까. 다시 와봐. 다시 와봐! 다시 와봐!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따라와서 맞았다. 어, 어, 신중하지 못했죠. 아변주. 아이, 중립연주가 됐네요. 한 번 더 연주하면 되죠. 아변주. 됐어. 나름 효율적이었다. 구르고, 톡 치고, 지나가고, 구르고, 크게 내려치고, 체력회복 소. 어차피 피리는 안 챙겨요. 자꾸 겨드랑이에다 때려도 계속 내죠. 아, 싸다고. 야, 이거 사거리로 때려야 되나? 딱 붙지 말고. 빵! 아, 아, 아. 뒤로 굴러야 되나? 이, 너무나도 알, 알면 알수록 모르, 모르겠는 이 나나의 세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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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했다, 이거. 피읍은 택도 없죠, 지금? 연주 그냥. 아, 이게 쳐맞아라, 이거. 어, 움찔하셨네요? 아, 체력 회복 소로 물약이라도 아끼자. 이 피디 정말 할 만한 게 없죠. 할 수 있는 게 그냥 방어력 대걸고 뚜까 맞는 거밖에 없어요. 오! 피는 진짜 안 빠진다라. 방어력이 지금 육백이야. <laughs> 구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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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들어가야 돼요. 비약 먹고. 마지막 기회죠. 단차. 오케이. 한 단계 낮추자. 앞으로. 툭툭 결정. 가만히 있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동한다 싶으면 툭툭 결정을, 오케이, 뒤로. 이동 안 하죠? 그럼 여기서 비벼도 돼요. 툭툭 결정은 이동, 이동하는 거 막는 상대로 씁시다. 오케이. 연주! 홍, 홍. 아, 찰죠. 나 이때가 제일 좋아. 중립 연주. 어, 머리가 바닥에 처박히셨네요. 어, 스턴. 헛스윙! 헛스윙! 어흥! 구르고. 싸다고. 어딜 보시는 겁니까? 와! 구르고. 굴러서. 어어. 구르고.
불 튀고 빠지고. 어어, 불 튀네요. 앞에다 불을 깔았네요. 저 불을 조심합시다. 오, 시작됐죠? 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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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저기. 물약. 풍화 무효가 이걸 살린다. 하지마. 단차 많이 쌓았죠? 뻥, 구르고. 뻥, 구르고. 사거리. 사거리 플레이. 이 특대검이야, 이게. 구르고, 사거리 플레이. 안으로 구르고. 턱 치고, 구르고, 사거리 플레이. 구르고. 아, 빨리, 빨랐다, 빨랐다. 맞아야 돼, 이거. 아, 안 맞는다. 사, 다행이다. 아, 아, 맞는다, 맞는다. 빠. 구르고. 빠. 어? 굴러서. 굴러서. 대가리. 어어. 까, 까불면 안 되는 거였는데. 허. 오. 물약. 살았다. 구르고. 더 이상 물약이 없네요. 재정비를 하고 와야 되네. 대충 사거리 플레이 감은 잡히네요. 머리 앞에 있어야 되네. 근데 불이 붙는 순간 이제 빠져야죠, 또 거기도. 그 불이 튀어오니까. 저는 좋은 무기 주면 다 잡으니까 이런 챌린지를 하냐고요? 그렇진 않아요. 그냥 사람들이 이걸 보고 싶어요. <laughs> 딱히 다른 이유는 없어요. 야, 잠깐만. 버프를 내가 충전했나? 나나, 잠깐만. 아, 이거 따라오는데 분노라? 싸우면서 충전합시다. 아, 풍화무효고 뭐고 다 없죠, 지금? 구르고. 가까이 와라. 어우, 불 튀었죠? 어, 조였죠, 지금? 바로 대도 없고. 불이 여기 또 있어요. 치고. 안 되겠는데, 이거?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했어! 오지 말라고 했어! 오지 말라고 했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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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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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어어어! 어! 어! 따라오는데도 정도가 있어! 어어! 오지마! 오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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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못 오지? 나는 <laughs> 개구멍이 있다고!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풍화 무효는 걸어야지, 적어도.
응? 올 건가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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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지마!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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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하지마! 하지마! 아, 좀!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했잖아! 아이, 투투 결정 있었어야 되는데. 됐다, 됐다. 머리 앞으로 와서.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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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작용하라 두 번으로 연주해야겠죠? 빠. 오지게 헤드뱅잉을 하네요. 빠지고. 연주. 어, 대가리가, 어, 저기요, 대가리 부쉈잖아! 야, 야, 대가리 부쉈잖아! 야, 야! 아니, 대가리 부쉈잖아! 대경직! 내 대경직! 내 대경직! 내 대경직! 소경직이라도 먹어라, 이년아. 어, 그래. 서로. 서로 정부의, 정비의 시간을 갖자. 너 일로 오면 맞아. 어, 포효하네요. 안 들려. 오케이, 방어력 특대 성공. 이러면 됐어. 꽃! 구르고. 불바다네요. 어디가 안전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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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한 곳은 없네요. 안전한 곳은 없네요. 조졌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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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안전할까요? 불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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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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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깨끗하다, 여기. 깨끗해. 사거리 플레이. 어? 어디 가려고, 아줌마? 어딜? 까불겠죠, 이거 와서? 한 번 더. 어, 착지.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꼬리, 꼬리, 꼬리 뻥. 어, 아, 아, 이게 안 터져? 와. 뻥. 뻥. 구. 설마? 어, 아니죠. 여긴데, 여긴데, 어디 보시나요? 여기였는데. 에헤헤. 못 간다니까! 자꾸 칼 생각을 하세요. 사거리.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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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생지옥이다. 여기 생지옥이야, 생지옥이야, 생지옥이야. 오, 오, 불쳐, 불쳐, 불쳐. 턱, 구르고, 크게 내려치고, 빡. 저기, 스턴 안 오세요? 와우. 오, 올 것이 왔다, 올 것이 왔다. 올 것이 왔노라, 올 것이 왔노라. 오! 저기, 저기, 저기. 오, 불 튄다, 불 튄다! 무적 점프. 어, 무적 점프. 아, 살았다. 그것도 필살기라고. 또. 사거리 플레이.
떡. 아, 자꾸 어딜 가시려고 그래요? 어? 어딜 가시? 오케이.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여기 폭탄 있어요! 아줌마! 아니, 내가 어떻게 만든 폭탄인데, 이게. 제거. 깔끔하게 버린다. <laughs> 아, 이게 시간 오래돼가지고 휴대 식량도 먹어야 돼, 이거. 배고파 죽겠네, 이거. 일로와! 사거리 플레이하자. 사거리 플레이. 뻥. 구르고. 아, 아, 오? 조금 더 멀었어야 되네? 똥. 아, 맞죠? 음. 리치가 이렇게 길어요. 구르고. 내려치기. 에이? 또 가려고? 아이, 못 간다니까. 이 아줌마가 좀 몸이 민감하셔가지고 조금만 건드려도 움찔움찔해요. 어후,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거죠. 뻥! 아주 민감하신 분들. 뻥! 구르고. 오, 잠깐만. 어, 야, 야, 저 체력이? 어, 저기 체력이? 오, 프레스 큰 거. 오. 연주. 빡. 빠지고. 여기 보세요. 아, 안 보네요. 아, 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체력, 체력. 자, 야, 야, 집에 안 가세요? 잠깐만요. 물약 먹을 시간만. 집에 가야죠, 이제. 어흥. 어, 설마? 그거? 어, 그거 안 하죠? 아, 못 가신다니까? 내, 내가 오지게 질척이는 사람이에요. 어, 그거 한다고? 정말? 아, 이거, 이건 난 thank you지. 와우! <laughs> 오, 오, 그거 하실래고? 아, 아니네요. 깨물기였네요. 잠깐만. 어? 그거 또 하신다고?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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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아니, 나 어떻게 질척인 건데, 지금! 아이! 잠깐만! 가지마! 가지 말라 했어! 어, 안 가신다, 안 가신다. 미련이 남았나 보다. 아직, 아직 감정이 남으셨다. 아직 감정이 남으셨다. 오오오오오오오오! 신에겐 아직 한 발에 툭툭 결정이! 오케이. 어, 그냥 얌전히 내려오시, 아, 그럴 리 없지. 오, 아, 왜, 왜 쫄아서 무적 점프했어? 오, 잠깐만. 저 쿨드링크를 안 마셨어요. 오케이, 꼬리, 꼬리, 꼬리. 이, 이, 빠, 저기. 잠깐만. 오, 아, 잠깐만. 나, 나 연주를 하나도 안 하고 왔네? 집에 가실래요? 혹시 집에 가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여기 뛰어봐, 뛰어봐. 와, 여기 뛰어봐. 잠깐만요. 잠깐만, 여기 뛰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라도 하세요. 잠깐만. 집에 안 가세요? 아, 자, 제가 지금 거풀 충전을 하나도 안 해가지고. 피디가 이게 참, 아, 그, 그, 집에서 싸우자. 그래. 집에서 싸우자. 집에서 싸우자. 어차피 이제 툭툭도 필요 없어요.
후. 사거리 플레이를 좀 다시 한번 구현해보고 싶은데 굉장히 아까 야무지게 때렸는데 머리 앞에서 아무것도 못하시던데 보니까 그걸 좀 더 연습해볼까? 아, 소리가 참 평온해. 갓피디야, 갓피디. 갓피디야, 갓피디야. 괴력의 씨앗! 세게 때리자. 빵! 그렇지. 포요. 아, 아 싸대구네요. 어? 역시 괴력의 씨앗이다! <laughs> 역시 괴력의 씨앗이다! 아, 환약, 환약! 맞아. 환약, 괴력의 환약! 선두! <laughs> 선두! 아, 근데 내가 거리 플레이만 좀 진짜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훨씬 빨리 잡을 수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그 입 앞에서 싸우는 거. 근데 그것도 불리한 게 얘가 이거, 이거 뭐지? 레프트 훅 한번 하면은, 그러니까 라이트 훅 한번 하면 그 앞에 불이 깔려요. 그 다음 어흥 하면 입에 있는 불이 그걸 불 붙이고 앞으로 불을 뿜어. 그 불이 쳐요, 바닥불이. 그래가지고 거리 플레이가 안 돼. 다음 무기 뭐 할지 토론 좀 하고 있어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